이 그리스 난민 encounter 사역을 위해서 어, 그리스로 출발하는 선교팀들, 그리고 어, 엠이지엘 십사 기 이 튀르키예로 출발하고, 그리고 어, 유럽 성회에 또 함께 참여하는 귀한 단기 선교팀들 위해서, 그리고 요르단에 단기 선교 출발하는 팀들이 있습니다. 강단에, 강단을 향해서 손을 뻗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금년에도 이렇게 많은 단기 선교 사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모든 사역들이 너무너무 다 중요한 사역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께서 친히 동행하시고 마음껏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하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역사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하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 땅으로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 난민들을 향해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튀르키예 지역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무슬림 지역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전해지길 원합니다. 엠니제 십사 기를 기억하시고 성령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유럽 축복 성회를 주여 주님 축복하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요르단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종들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땅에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성령님 역사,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단기 선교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고 몸이 아픈 분들 아픈 곳에 손 얹으십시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선교하는 교회로 세워주시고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계속해서 선교지로 저희들의 발길을 향할 수 있도록, 또 기도가 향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도 그리스도 난민 encounter 사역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방황하고 정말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난민들이 복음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다 성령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주님의 제자들이 세워져서 무슬림 지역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튀르키예 지역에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귀한 종들을 보내셔서 이번에도 엠이지엘 십사 기를 섬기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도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아랍권 또 candidate들까지 참여하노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 모두가 다 성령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럽 축복성에도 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르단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슬림권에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지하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교팀들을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선교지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단기 선교팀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해서 귀한 사역 사명 잘 감당하시도록 도와 주시옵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사업장에, 가정에, 교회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특별히 삼부 성가대에서, 은혜 성가대에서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부활절 칸타타를 통해서 복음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을 정성껏 드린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 제목들 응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부으시고 영광 받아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